해설에 앞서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여러분들 시험 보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사실 이제 시험 결과는 뚜껑을 열어봐야 압니다. 일단 뚜껑을 열 때까지는 조금은 담담하게 기다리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평가사가 되자의 안평가사입니다. 자, 오늘은 평가사가 되자의 안평가사보다는 우리 랜드잇의 강사로서 저희 랜드잇 실무를 가르치는 최종호 평가사님과 이론을 가르치는 김아인 평가사님과 함께 오늘 있었던 33회 기출문제에 대한 어떤 해설과 총평 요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시험을 보신 분들은 사실은 요거를 보는 게 바람직한지 아닌지는 이제 개개인의 판단에 따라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아직 시험을 보지 않으신 분들이라면은 랜드 강의를 들었을 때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겠구나, 어떻게 접근할 수 있겠구나, 이런 지침으로 삼으시면은 더욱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실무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 이제 실무부터 간단하게 좀 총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실무는 대체적으로 좀 쉬웠다라는 느낌이라기보다 그러니까 평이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일단 그 이유를 조금 살펴보면은 일단 1번이 보상이어서 시간이 조금 줄어든 면도 있었고, 그다음에 올해 문제의 특징은 각 문제마다 소모름이 굉장히 많아서 그 소모름을 따라가지고만 쭉 풀다 보면은 문제가 다 풀리다 보니까 문제 분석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봤을 때 뭔가 규정이 없다거나 애매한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이렇게 해라라는 지시사항들이 꼼꼼하게 있다 보니까 아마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크게 뭐 고민할 여지가 없는 부분들의 문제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어떻게 보면 출제자 입장에서는 오류라든가 아니면 나중에 민원 이 문제에 대해서 해석이 갈리는 그런 여지들을 좀 방어하기 위해서 그렇게 낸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풀기가 좀 용이했던 회차의 문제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문제 1번은 보상에 대한 일반론적인, 그러니까 좀 여러 가지 보상에 대해서 토지, 건물, 지장물, 그다음에 각종 권리 등에 대해서 보상에 대해서 알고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우리가 이제 스터디 과정에서도 사실 구체적인 어떤 보상가액의 산정에 관한 문제는 우리가 기본 과정에서 이미 충분히 다뤘기 때문에 어떤 대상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보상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그런 논점을 가지고 보상 컨설팅이라든가 보상 대행가의 어떤 관점에서 우리가 한번 접근을 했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미 좀 충분한 숙지가 이루어진 분들은 아마 문제 접근이 조금 용이했을 거고, 다만 세부적으로는 평가사들 입장에서도 조금 결정하기 애매했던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가구원수 결정 부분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감정평가의 영역이 사실은 아니고, 그다음에 우리의 어떤 지침이 되는 감정평가 실무 기준에 나오지 않는 뭐 인용비 이런 부분이 좀 나왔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그런 부분들이 전체적인 판도를 바꿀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문제 1번은 배점이 컸던 뭐 토지 보상, 건물 보상 이런 쪽을 잘 마무리해 주시고, 그다음에 좀 불이타였던 이제 축산업 보상도 뭐 스터디에서 마리수 계산이라든가 이런 거 한 번씩 다 해보셨으니까 뭐 충분히 잘 했을 거라고 확신이 들고, 그다음에 지금까지 의견 들어봤을 때도 잘 푸신 것 같습니다.
문제 2번 같은 경우에는 뭐 사정보정 관점에서 이제 여러 가지 거래 사례를 정상 사례로 보정하는 과정들이 나왔었는데, 이제 거기서 뭐 짓다가 중단된 건물에 대한 보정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낙찰가액에 대한 얘기들 막 이렇게 나왔지만, 마찬가지로 이제 그것도 우리 스터디 과정에서 건물 중단된 상태에서의 평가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좀 더 심도 있게 다뤘었고, 그다음에 우리가 NPL 문제 이런 것을 통해 가지고 법사가액과 낙찰가액 이런 거에서 실질적으로 보면 투자자 입장에서까지 우리가 고려를 하는 모든 스터디 문제까지 거쳤기 때문에 아마 논점 자체는 아마 접근하기엔 상당히 용이했을 것 같고요. 네, 문제 3번 같은 경우에는 장기 임차권으로서 보통 이제 토지를 임대해서 이제 그 지상권을 소유해가지고 건물을 지어서 쓰는 이런 게 이제 LH가 소유하고 뭐 공단 같은 거를 이렇게 분양하는 경우가 좀 있는데, 그런 케이스로 이제 문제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내용 자체가 문제 풀기에는 워낙 좀 평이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시된 사항대로만 쭉 따라가면 되다 보니까 크게 논점은 없었고, 마지막으로 권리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직까지 출제되지 않았던 논점 중에 가장 굵직한 내용이었는데, 사실 배점은 워낙 작아가지고 아마 문제 푸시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었을 거고, 마지막 주차에서도 권리금을 한 번 더 냈기 때문에 아마 스터디 쭉 따라오셨던 분들은 전체적으로는 큰 어려움은 없이 잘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정리를 해보면은 이제 출제 어떤 경향이 최근에 계속적으로 계산이 복잡한 거는 사실 별로 없죠. 그리고 이게 일반론적인, 그러니까 되게 평이한 평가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변별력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대체로 이게 전반 뭔가 이 그 한 특정 논점에 대해서 잘 아느냐 이런 것보다는 그래도 뭔가 좀 특이한 케이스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느냐, 그 다음에 이 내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잘 알고 있느냐, 그래서 이론적인 배경까지 잘 습득을 해가지고 설명을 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묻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인 내용들은 쉽고 빠르게 학습을 하고 그걸 토대로 응용하는 과정의 문제풀이와 스터디 과정들을 그동안 계속 거쳐왔었죠. 그래서 그러한 컨셉에 맞게 저는 비교적 잘 이번에 출제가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이제 시험 보느라고 이제 고생하셨던 분들 조금 시험 끝났으니까 휴식 잘 취하시고 이제 그 다음 일을 또 도모하시면 되겠습니다. 시험 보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아인 평가사입니다. 일단 모두 너무 고생하셨고요. 제가 이제 시험 끝나고 다수의 2년차 랜드잇 들으신 분들이랑 통화를 했는데 세 과목 중에 이론이 가장 어렵다는 평이 100%로 제일 많았어요. 그런데 어려운 과목이라는 게 꼭 낮은 점수로만 직결이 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수험생들도 다 어려웠던 논점들이고 답이 나오기 전까지는 다 모르기 때문에 아직 합격 점수 발표 날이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10월 19일 수요일까지 3개월 이상의 기간이 남았으니까 너무 지금부터 미리 겁먹거나 김치국을 마시거나 하지 말고 그냥 쉬면서 발표 날을 기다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문제 1번부터 간단하게 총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제 1번은 스터디 때 많이 다루던 논점이고요. 저희 랜드잇에서는 1기 9주차랑 2기 7주차의 지식재산권 관련한 문제를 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수험생들이라면은 일단 각론에서 중요한 부분인 거는 다들 알고 계셨으니까요. 작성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배점이 가장 크기 때문에 문제 2, 3번이 어려웠던 만큼 충분한 시간을 투입을 하셔가지고 분량을 많이 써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특별히 문제 1번에서 지식재산권과 관련한 가격 자료를 일부러 암기하지 않는 이상 떠오르기 힘드셨을 것 같은데 물음 2번이랑 물음 3번에서 감정평가 3방식을 언급하고 있는 만큼 비용자료, 수익자료, 시장자료 측면에서 답안을 작성했으면 수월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문제 1의 물음 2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문제가 약간 중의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3방식의 성립 근거와 각 방식 간의 관계가 어떻게 성립이 되는지 쓰신 분들도 있었고, 3방식의 성립 근거는 따로 쓰고 3방식 서로 간의 관계에 대해 쓰신 분들도 있었는데요. 대부분 후자의 측면으로 많이 작성하셨습니다. 혹시나 전자처럼 쓰신 분들이라도 3방식 간의 서로 간의 관계는 소결이나 한 목차 2개 정도로 잡으셨으면 보수적인 득점에 유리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물음 3 같은 경우에는 실무기준 해설서를 잘 암기하고 계신 분이라면 작성하기 수월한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실무기준에서는 따로 유의사항이 없기 때문에 구체적인 3방식 평가 방법에서 언급되는 실시료율이나 기술기여도 그런 단어를 활용을 하셔서 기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문제 2번입니다. 자본 환원율과 관련한 문제인데요. 환원율과 관련해서는 스터디 3기 때 문제를 많이 내드렸는데 엘우드법이나 투자결합법 같은 경우에는 실무에서 언뜻 들어보고 이론에서는 많이 들어보지 않으셔가지고 생소한 논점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다년차들이랑도 통화를 했는데 이 부분이 접근하기 어려웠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음 1 보시면은 투자결합법은 금융적 투자결합법과 물리적 투자결합법 측면에서 언급을 해주시고, 엘우드법과 관련해서는 엘우드법이 투자결합법을 이렇게 개량한 평가 방법이기 때문에 많은 수험생들이 충분히 서술하지 못한 만큼 실무에서 배웠던 부분을 충분히 서술하시면은 높은 득점에 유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시험을 본 실무 30회에서 엘우드법이 나왔었는데요. 실무에서 등장한 개념들이 이론에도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계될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한 문제였습니다. 다음 물음 2번 같은 경우에는 자본환원율과 관련한 문제인데요. 문제에서 제시된 자본환원율을 환원율과 할인율로 볼 것인가 아니면은 환원율 그 자체로만 볼 것인가를 좀 헷갈리셨을 것 같아요. 물음 1번을 고려했을 때 환원율 그 자체로만 보는 것이 적절합니다. 또 자본환원율의 조정이 필요한 이유는 수익환원법의 절차를 고려해서 순수익 환원율, 재매도 가치, 회수율 측면에서 접근을 해주시면 되고요. 조정 방법은 소득 증감, 시장 위험, 인플레이션 조정 등으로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문제 3번입니다. 사례형 문제인 만큼 다들 접근하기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문제를 최소 2번 정도는 읽으면서 문제 자체를 이해하는 데에도 시간이 많이 걸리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문제에서 제시된 시장 자료의 판단 여부가 많이 고민되셨을 듯 합니다. 여기에서 시장 자료를 3방식으로 다 접근을 할 건지, 비교 방식으로만 접근을 할 건지, 아니면 비교 수익으로 접근을 할 건지, 아니면 원가 방식으로 접근할 건지 많이 고민이 되셨을 것 같아요. 물음 2를 보시면은 여기에서 나온 손해배상액의 의미는 매수자가 처음에 예상한 정상적인 부동산의 가치에서 주차장이 없는 상태의 부동산의 가치를 뺀 그 금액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시장 자료가 없는 경우 비용성의 측면에서 접근을 하셔가지고 손해배상액의 상한을 계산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를 역으로 생각해 보자면은 물음 1에서는 물음 2에서 접근한 방법을 제외한 비교 방식, 수익 방식으로 접근해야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 방식 같은 경우에는 거래 사례를 이용한 격차 이용, 그다음에 수익 방식은 주차 불가능에 따른 임대료 손실액을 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3번 같은 경우에는 강사님들 사이에서도 답안이 많이 갈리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나 논리적으로 본인이 이 사례와 적용을 해서 서술했는지가 득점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다들 어려웠던 부분인 만큼 사례와 얼마나 충분히 적용을 해서 구체적으로 산정했는지가 득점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제 4번인데요. 총론의 특수상황하의 최유효 이용에서 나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생각하기 어려운 논점인 만큼 기본서를 꼼꼼히 봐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이렇게 적용하기 어려운 개념인 거는 일반론적인 부분에서 충분하게 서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문제 1에서 문제 4번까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2차 시험은 상대평가인 만큼 제일 어려운 과목이었다고 해서 제일 점수가 낮게 나오는 것은 아니에요. 저는 30회 때 제가 실무 까락일 거라고 주위 사람들한테 항상 이렇게 말을 하고 다녔는데 막상 점수를 받아보니까 실무가 제일 높은 점수였어요. 그래서 결과는 나와봐야 아니까 후회 없이 답안 쓰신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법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해설에 앞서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여러분들 시험 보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사실 이제 시험 결과는 뚜껑을 열어봐야 압니다. 저도 수많은 합격생들을 봤지만 그 논점 하나 썼네 못 썼네 가지고 막 엄청 징징대기도 하고 엄청 불안해하기도 하는데, 또 막상 그런 것들의 영향을 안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논점 썼는지 안 썼는지, 어떤 가점 요소를 썼는지 아닌지 이런 것들 때문에 일희일비하시고 계시기보다는요, 일단 뚜껑을 열 때까지는 조금은 담담하게 기다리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해드릴 내용은요, 제 생각이 담긴 저의 예시 답안, 저라면 이렇게 썼을 겁니다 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 드리는 얘기가 절대 정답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랑 다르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낙담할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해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생각에는요, 요번 법규 문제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높지는 않았습니다. 문제 1번의 소물음 1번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어려워 하셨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분들이 잘 못 쓰셨어요. 대부분의 분들이 잘 못 쓰셨기 때문에 어차피 이 문제가 당락을 가리진 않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해 보면요, 문제 1번의 소물음 1번을 빼면 또 반대로 어려운 문제가 사실 별로 없어요. 다 A급, B급에서 나왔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서브 A급, B급만 외우셨어도 충분히 높은 점수의 득점을 획득하실 수 있는 사실은 꽤 괜찮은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문제가 쉬웠다 그래서 내가 점수가 높은 것과는 별개죠. 왜냐면은 우리 시험은 상대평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쉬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필요도 없고요. 여기서 이제 실수하셨다고 해서 낙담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문제 1번의 소물음 1번 같은 경우는요, 제가 보기에는 협의의 소익을 쓰는 것이 좋은 문제 같아요. 왜 이제 협의의 소익을 써야 하냐 하면요, 그 문제의 끝에 보면요, 문제에서 단서를 줬습니다. 효력이 발생한 경우와 발생하지 않은 경우를 나눠서 써라 라고 했을 때 이 물음에 맞게 쓸 수 있을 만한 논점은요, 협의의 소익이랑 사정 판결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사정 판결을 쓰기에는요, 일단은 소제기가 적법하고 나서 판결의 단계까지 가야지 사정 판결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협의의 소익이 없다라 그러면은 사정 판결도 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협의의 소익을 쓰는 것이 더 좋은 논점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몇몇 분들은 하자승계를 쓰셨는데요. 하자승계를 쓰는 것도 논리적으로 틀리지는 않거든요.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물음, 이전 고시에 따라 효력이 있는 경우 없는 경우를요, 전혀 건드릴 수가 없어요. 하자승계를 쓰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하자승계가 논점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근데 하자승계가 논리적으로는 나올 수 있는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뭐 하자승계를 쓰셨어도 부분 점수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협의의 소익을 쓰게 되면요, 이전 고시의 효력이 발생한 경우는 협의의 소익이 없고요. 왜? 원상회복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자, 반대로 이전 고시의 효력이 없는 경우는요, 뭐 협의의 소익에 문제가 없어서 뭐 위법 사유가 있다면, 뭐 취소 정도 위법이 있다면 뭐 취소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식으로 가볍게 열린 결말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문제를 풀어본 수험생분들이랑 얘기를 해봤는데요. 저희 랜드잇에서 실무 이론 법규를 다 들으신 분들 기준으로는요, 최평가사님이 정비사업을 정비해 주실 때 이전 고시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고, 그리고 그 내용이 교재에도 있기 때문에 이전 고시가 소유권이 이전되는 어떤 마지막 단계라는 것을 떠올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협의의 소익을 잘 써주셨고요. 네, 요거를 이제 떠올리지 못하신 분들은 이제 제대로 답변을 하기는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제로 당락이 갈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소물음 2번 같은 경우는요, 뭐 간단했죠. 사실상 사도 써주시면 됩니다. 사실상 사도 써주시고 이제 제 교재에 핵심 판례들이 잘 정리돼 있잖아요. 개목소리 주인 쓰시고 그리고 원상회복, 고착화 그 판례까지 꼼꼼하게 써주시면요, 충분히 득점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실상 사도가 아닌 경우에는요, 지목이 되기 때문에 현재 이용이 일시적 이용이라고 보고 그냥 대로 보고 평가를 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소물음 3번 같은 경우는요, 갑에 대해서는 뭐 보상금 증감 청구 소송 쓰셔야 되겠죠. 뭐 어렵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주거 이전비 불복 수단 같은 경우는 우리 주거 이전비가 조금 특별하게 재결 전치주의의 예외로서 재결이 없어도 당사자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라는 판례가 있다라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기억하시고 그 부분에 있는 서브를 그대로 복붙하셔서 쓰시면은 충분하게 뭐 완벽에 가까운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문제 1번 전체를 되짚어 보면요, 소물음 1번이 조금 까다로웠지만 그다음에 2번, 3번 같은 경우는 서브에 있는 내용 외워서 그대로 복붙하면 되는, 즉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도 그냥 그거 외워서 쓰시면은 단연차랑 점수 차이가 안 날 정도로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 2번. 문제 2번 같은 경우는요, 사실 뭐 해설을 할 게 없는 정도죠. 스텝 2에서부터 써오던 그런 기본적인 문제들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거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소물음 1번 같은 경우는요, 법령 보충적 행정규칙의 법적 성질 요거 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물음 2번 같은 경우에는 이의신청이 강학상 이의신청인지 요 논점 써주시면 충분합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3번 같은 경우는요, 이제 청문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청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스텝 1에 맨 처음부터 말씀드리잖아요. 개별법과 일반법의 관계. 이 경우에 개별법의 규정이 없더라도 일반법인 행정절차법이 적용된다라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당연히도 잘 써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제 4번, 네, 손해배상 책임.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실상 논점 난이도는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냥 서브에 있는 거 잘 써주시고 그 서브의 각 요건에 대한 해설들 이것까지 잘 써주시면은 뭐 어렵지 않게 뭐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나 두 달 공부한 사람이나 답안지 퀄리티에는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총평을 다시 한번 드리자면은 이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논점 난이도가 A급, B급에서 나왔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실제 이상한 구석탱이에 있는 판례 공부하냐고 힘 쏟으실 거 없고요. 그럴 시간에 교재에 있는 A급, B급 정확히 외우시고 그리고 C급들 이런 교재에 있는 기본적인 것들, 이런 기본적인 것들에서 실수하지 않으면 충분히 합격한다는 얘기, 제가 보기에는 이번 시험으로 다시 한번 입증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짧게 공부하시려면요, 이렇게 기본적인 것들에 충실히 하셔서 기본적인 것들을 잘 하셔야 됩니다. 괜히 어려운 거 공부하시느냐고 기본적인 것들을 깜빡 실수하시는 순간 여러분들은 그 뒤처진 것들을, 기본 점수에서 까먹은 것들을 어려운 문제에서 따라잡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대로 기본적인 것들 충분히 잘 학습해 주셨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법규 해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여러분 저희 지금 오늘 영상은 되게 간략한 버전으로 소개를 드린 거고요. 자세한 해설 내용은 저희 카페에 담아둘 테니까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여기 본문 참고하셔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